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오늘부터 다시 여름 준비하겠습니다.
시작합시다. 자, 이번에는 허벅지 딱 걸렸어? 이게 보통 이제 무게가 올라가지면 내렸다가 올라갈 때 내 엉덩이에 뜬단 말이야. 그 엉덩이 뜨지 말라고 이 허벅지를 걸어놓는 거야.
음,
뒤꿈치 들어야지.
음.
그렇지. 발가락으로만 딱 버티고 허벅지를 고정을 시켜놓고. 오케이, lat pulldown 할 때는 어깨보다 어깨를 딱 이렇게, 그러니까 손을 벌렸을 때 Y자 모양이 될 수 있을 정도만. 너무 과하게 벌려도 안 돼요. 얘도 마찬가지게 손목을 살짝 안쪽으로 눌러. 그렇지. 눌러놓은 상태에서 가슴 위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 그렇지. 하나. 끌어내린다고 생각을 해줘. 오케이. 둘, 셋, 다섯, 넷. 시선 앞에 봤다가 당기면서 위에 봐주고.
어,
그렇지. 다섯. 그렇지. 알았어. 우리 이거 했었나? 이렇게 떴었나?
이거 했었어.
그렇지. 이제 요걸로 이제 하면 됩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잡아놓고. 자, 여기서 날개를 쭉 늘려놔. 늘려놓으세요. 쭉. 오케이, 늘려놓은 상태에서 당기면서 접어줘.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팔꿈치 앞으로. 셋. 배 힘 주세요. 넷, 다섯. 어깨가 등에 붙어서 날개뼈가 먼저 접혀져 있어야 돼. 팔꿈치는 가만히 있어. 얘만 먼저 접혀져 그렇지. 그리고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이게 순서야. 오케이?
음.
천천히 풀어줬다가 다시 어깨 당기고 당겨. 팔꿈치 구부리고. 그렇지. 당겨. 오케이. 당겨. 그렇지. 셋, 넷. 여기 가운데가 붙어야 돼요. 그렇지. 다섯. 오케이. 천천히 쭉 늘려. 그렇지.
오늘 신발 핑크.
너처럼 10시에 자서 일찍 일어나는 거는 정상적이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보면 너무 바른 생활이기 때문에 몸이 더 건강하긴 할 텐데 얼굴 확 가게 하려면 늦게 자야 돼요. 조금만 더 늦게 자고 그리고 이제 일어나는 시간을 이제 한 6시, 7시쯤에 일어나면 되지.
음,
그렇게만 해도 충분해. 오케이, 한 번 더 갑시다.
네.
보면은 lat pulldown 하면서 허리를, 아치를 많이 썼어.
어, 어,
그러니까 허리를 이렇게 꺾어놓고 계속 썼단 말이야.
어, 어, 살짝.
그래서 지금 조금 하부 쪽이 아프지. 기립근이 아프지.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허리를 아치를 꺾어서 이 기립근을 사용하니까 여기에 이제 계속 뻐근해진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크게 세 부분 나누면 여기 상부 이 부분은 승모근의 하부야.
어,
그리고 여기가 능형근이라고 해서 이 가운데 이거 있고 그 다음에 기립근 여기 밑에 있고.
어, 어,
근데 지금 이제 해줄 거는 여기 가운데 여기를 해줄 거예요.
가운데.
뒤쪽 잡아주고 이게 골반 다 고정시켜 놓고 명치까지 쭉 끌어내려줘. 더 내려야 돼. 그렇지. 그리고 천천히 쭉 올렸다가 배에 힘주고 내려. 그렇지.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쭉 내려서 낮추고. 그렇지. 조금 가볍나?
조금?
조금 가벼워? 오케이. 하나만 더 올려서 한번. 오케이. 자, 배에 힘 주고 쭉 내리세요. 다리 힘 많이 줘야 돼.
응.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셋, 하나 더. 네, 나가기 천천히. 그렇지. 다섯, 둘, 하나. 오케이, 천천히 쭉 내리세요. 오케이, 놓고.
근데 왜 내가 운동하는데 네가 땀이 나냐?
난 지금 더워서 그래. 습해서 오늘 비 오니까.
아니, 아까부터 내가 운동하는데 네가 땀 흘리고 있어.
내가 운동이 되는 거 같네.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야. 엄청 집중하잖아.
그것도 운동이야?
집중도 머리 쓰면 엄청 그래.
아, 여기서 세뇌당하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얘는 뭐냐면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많이 신경 쓰는 게 이제 이렇게 여기 허리 옆구리 살 여기를 빼야 되잖아.
응. 허리 옆구리.
근데 여기를 자극할 수 있는 게 몸통을 옆으로 비틀어 주면서 당기는 게 조금 더 자극이 훨씬 더 크단 말이지.
아, 그래?
한 손으로 당겨줄 때 이 가동 범위 자체가 더 움직임이 훨씬 더 커서 자극이 좀 더 줄 수가 있어.
응. 응.
그러면 한 손 쭉 잡아서 당겨놓고 발 이렇게 다 지탱을 해준 상태에서 일단 광배는 최대한 많이 늘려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쭉 늘려놓은 상태에서 당기면서 회전을 바깥쪽으로 줘요.
응. 응.
옆구리를 찝어주면서 쭉 팔꿈치가 엉덩이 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시선도 같이 가지고.
집어주면서. 응.
오케이? 준비 시작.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셋, 넷. 확 당기지 말고 지그시 당겨주세요. 다섯, 둘, 오케이. 반대쪽 당기세요. 하나. 얘도 몸통 스쳐서 팔꿈치가 몸통 스쳐 들어온다 생각하고. 그렇지. 셋, 오케이. 넷, 다섯. 오, 그렇지. 좀 무겁나? 무게 괜찮아?
아니, 괜찮아.
오케이, 그만. 하나. 괜찮으면 하나 더.
무거웠어.
아니야, 안 무거웠어. 괜찮았어. 이제 오케이. 하나 쭉 늘렸다가 당겨. 둘, 오케이. 셋.
놓고. 그렇지. 이렇게 밀어주고 쭉 내려봐. 세웠는데 세웠을 때 좀 더 극대화될 수 있는 점이 이제 위쪽에 있는 근육들을 좀 더 사용할 수가 있는 거지. 각도를 세우면 그거에 대해서 자극이 훨씬 더 커진다는 거야. 오케이. 거기 한 칸 잡고 들어서 올려놓고 쭉 뻗으세요. 하고 어깨 뒤로 접어. 날개뼈 뒤로 접고. 그렇지. 엉덩이 끝까지 딱 붙여놓은 상태에서 그렇지. 자, 그리고 가슴 위쪽으로 쭉 내려보세요. 그렇지. 오, 잘했다. 좋아. 하나. 조금만 앞으로 빼주세요. 아니, 앞으로 빼. 그렇지. 그리고 밀어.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괜찮은 것 같아. 힘듦이 없다는 거야. 어떤 자극이 잘, 자극은.
어, 힘듦이 없다는 거야. <laughs> 자극은 있어.
성장하고 싶으면 깨줘야지. 계속 새로운 기억을 심어줘야지. 그러면 이제 무게를 늘려야지.
그게 아니야.
무게를 늘려서 다시 새로운 기억을 심어서 이제 충격을 줘야 되는 거야, 이제.
나 그 얘기 아니었어. 충분히 자극 준 것 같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힘든 티 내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딱 주먹 하나가 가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딱 이 정도까지만 해서 딱 내렸다가 바로 올려주면 돼. 조금만 좁게 잡아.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 응, 밀어. 하나, 둘. 내릴 때 천천히. 가슴은 이완할 때 천천히 쭉! 이 힘 풀고 그렇지.
무서운데 이거는
오케이, 가자. 그렇지.
이 무게 아닌 것 같아.
자, 이제 새로운 기억이 심어졌을 거야. 이제 <laughs> 좀 자극이 됐을 거고, 이제 운동이 됐을 거야.
아, 그런 거는 같아.
예, 예, 그럼 됐어요, 이제.
원형 탈모가 됐어, 작년에.
어? 지금 없고.
지금 없어. 보니까 이 구멍 이만큼 있어.
진짜로.
어, 그래서 가서 주사 맞고 그랬나 봐.
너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시다.
천천히 내리세요. 밀어. 그렇지. 하나, 3도로. 둘, 쭉, 셋. 오, 오케이.
왜 웃어?
잘했어, 잘했어.
왜 웃어?
너 힘들어 보이길래. 아, 이제 운동하고 있구나. 딱 이런 거지.
아.
자, 이제 플라이는 엉덩이 끝까지 붙여주고, 그렇지. 지금 보면 손 높이 보면, 그렇지. 이제 이 손의 위치가 가슴 위쪽에 있는 그 라인이란 말이지. 그 라인 쪽에 맞춰주면 돼요. 가슴 근육을 최대한 많이 써주려면 이 가슴 근육 전체를 다 사용해줘야 돼요. 이거 벌리고 다시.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셋. 넷. 가슴 더 늘어. 그렇지.
다섯. 오케이. 이거 하고 오늘 상체만 해도
그러니까. 그럼 타투하면 이게 다 검정색으로 되는 거야? 아니면 무슨 용이 아니야?
다. 뱀이야, 뱀.
뱀이야?
어. 개피잖아.
뱀이니까?
어. 오케이. 손 올려주고. 복근합시다. 복근도 해놓고 하면 안 돼. 좀 좀 하고.
어. 너 이런 거 좋아하지?
뭐를? 이런 거? 내가 얘기해줄까?
어.
나 뭐 액세서리, 옷 사는 거 나 진짜 안 사.
아니, 금.
아니, 안 좋아해. 그리스를 별로 안 좋아해. 내가 물욕이나 막 이런 게 별로 없어.
아, 나 많이 계산적으로 산다는데 계산 안 되더라고, 요즘.
근데 나도 그래. 그나마 다행인 건 내가 물욕이 없어서 적으로 하니까.
난 물욕이 있어.
그러면 돈 벌어야죠.
그렇지. 그런 물욕 아니야.
뭐.
나는 가구, 주방 도구 이런 물욕 있지.
아, 그래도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긴 하더라. 자, 한 번 더. 다시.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오케이.
일부러 한 거 같지, 마지막에.
마지막 끝.
끝!
끝났습니다.
끝! 오늘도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저 여름까지 살 뺄 수 있는 거 맞죠?
언제까지요?
여름까지.
아, 뺄 수 있죠. 그만 드세요.
안녕! 다음에 봐요. 또 좋아요. <laughs>